네, 안녕하세요. 카리아입니다. 여기는 제 프라 창고였던 곳인데 보시다시피 거실로 다 꺼냈습니다. 옆에는 장식장이 아직 도착을 안 해서 제대로 꺼내놓지 못한 남은 프라모델들도 있고요. 프라모델로만 거실의 절반이 차네요. 선반을 분해하던 중인데 얘를 이쪽으로 다시 옮겨서 재조립을 하고 높이 단수마다 높이를 조절을 해서 새롭게 구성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시간이 밤 11시 반 정도 됐고요. 이것 때문에 오늘 휴방을 하게 됐는데 이어서 작업하고 최대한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. 개인적인 회사 사정상 출근이 조금 애매해져가지고 그 이야기는 TMI니까 넘어가고요. 어쨌든 오늘 좀 밤 늦게 새벽까지 이거를 좀 이전 설치를 하고 옮기고 재조립하고 구성을 다시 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네, 일단 보시는 바와 같이 옮기는 건 끝났습니다. 옮기는 건 끝났고 저 바닥에 쓰레기는 뒤로 하고 이제 여기에 저의 프라모델들을 채워 넣으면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현재 시간 11시 50분이고요. 대충 10분 정도 지났습니다. 지금 손으로 들고 촬영을 하는 중이라서 좀 초점이라든가 좀 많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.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, 저는 저 끔찍하게 많은 프라모델들 잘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는 여기 가운데 쪽에 3개 전부 이렇게 HG 박스 기준으로 세로로 세웠을 때 들어가는 사이즈로 맞췄고요. 맨 위에만 좀 더 넉넉하게 공간을 마련했고, 여기는 이런 HG나 이런 작은 MG 사이즈, RG 사이즈들을 이렇게 눕혀서 올릴 수 있는 구조로 대충 놓아두려고 합니다. 새로 주문할 선반에다가 HG, RG를 놔둘 생각이고, 이 선반에는 PG랑 MG 그리고 중국제 좀 묵직하고 큰 거 위주로 넣어둘 생각입니다. 그러면 이따 다시 인사드릴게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다시 인사드리네요. 지금 시간은 12시 40분이고요. 대략 1시간 정도 조금 빡세게 하니까 이 정도 정리가 됐는데, 보시다시피 거의 MG 아니면은 큰 RG 위주로 쭈르륵 정리를 했고, 옆에는 이렇게 SD라든가 옵션 파츠라든가 자잘한 녀석들을 배치를 했고요. 그리고 옆에는 HG랑 작은 MG, RG들로 배치를 했는데, 여기 보시는 요 전등 스위치를 가리게 돼가지고 더 못 쌓았어요. 더 쌓아야 되는데, 왜냐면 저렇게 많이 남았습니다. 일단 계획은 이 HG, RG 있는 곳에 하나를 놓고 여기에도 하나를 놔서 이렇게 감쌀 생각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폭이 되게 애매해서 여기는 선반 말고 아마 책꽂이가 될 것 같은데, 책꽂이도 둘지 말지 잘 모르겠어요. 여기에는 보시다시피 이 단프라를 버리는 건 그렇고 아마 베란다에 놔둘 것 같은데 고민을 좀 해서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더 놔두려고 했는데 그나마 여기 빈자리 하나, 그리고 여기에 조그맣게 한 칸 남는 정도가 달아서 저 위에도 놓을 수는 있는데 거의 밑에 깔려 있습니다. 해봤자 저 밑에 소스킬 미쿠랑 탐욕이랑 저 코토부키야 합본 키트 저 넷 중에 하나를 넣어놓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워낙에 밑에 있다 보니까 꺼내기에는 엄두가 안 나고, 저 엠지에스디래. MGEX 키트 3개들이 미묘하게 사이즈가 오버가 돼가지고 저기 있는 디스트로이랑 사자비, 사이코자쿠도 마찬가지로 좀 벗어났고, 좀 미묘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저렇게 놔뒀고, 특히 조음 같은 경우에는 쟤는 PG보다도 크다 보니까 이렇게 같이 PG들 사이에 놓기에는 단수 높이가 쟤 하나 때문에 확 높이기에도 무리가 있었는데, 쟤를 저기로 올려버리고 맨 밑에 칸 바닥층 없애고 위로 올려서 하니까 기본적인 MG, 좀 큰 RG, 요런 사자비, 뉴건담, 하이뉴, 아카츠키, HG, 저 제우스 실루엣, 데스티니 제우스 실루엣 같은 애들은 싸그리 정리가 되는 결과를 안겨줬습니다, 저에게. 그래서 아마 비슷한 높이로 구비할 수 있도록 해서 나머지 프라모델들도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HG, RG, MG 작은 박스들은 박스 눌림을 그냥 감당하려고요. 방법이 없으니까요. 이제 자야겠습니다. 여러분도 모두 좋은 밤 되시길 바라고, 저는 샤워하고 나온 지 좀 됐지만 다시 땀을 많이 흘린 관계로 세수라도 해야겠습니다. 안녕.